전이랑은 또 기분이 좀 또 다른 것 같아요. 또 팀이 승리하지 못했고 그래서 좀 골 넣었지만 좀 아쉬운 기분이 많이 듭니다. 아무래도 그게 제 장점이다 보니까 그 장점을 최대한 살리려고 또 몸 사리지 않고 했던 부분이 또 좋은 결과로 이어졌고, 뭐 어떻게 됐든 공격이든 수비든 네, 경기에 나설 수 있으면은 뭐 다 해야 되는 게 맞고 선수로서 또 그러다 경기에 들어갈 수 있는 뭐 포지션이 많다 보면 또 들어갈 시간도 많아질 거고 해서 좀 긍정적으로 네, 노력하고 있습니다. 진짜 전에는 느껴보지 못했던 막 전율 같은 것도 느껴지고 또 힘이 진짜 한 발 더 뛸 수 있는 더 뛸 수 있는 힘을 받는 것 같아요, 팬분들 덕에. 예, 예, 그쵸. 네, 아무 매스컴만 봐도 <laughs> 네, 한 경기 끝나도 네, 전에는 안 이랬던 것 같은데 예, 많이 관심도 가져주시고 기사도 많이 써주시고 해서 감사한 것 같아요. 예. 그 생각은 변함이 없고요. 에드가가 팀을 위해서 좀 더 빨리 돌아와 줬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지금 선수들도 굉장히 네, 좀 힘들어하고 있는데 뭐, 뭐 저희만 그런 게 아니고 모든 팀이 다 감수해야 될 부분이, 선수로서 감수해야 될 부분이니까 네, 쉴 때 잘 쉬고 먹을 때 잘 먹고 하면서 이렇게 관리를 잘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쵸. 아무래도 뭐 한 경기 한 경기 다 욕심 나지만 또 처음 겨-, 치르는 대회이고 또 욕심이 나는 대회이기 때문에 네, 저희 선수들 준비 더 잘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, 그럼 저희 진짜 누구 하나 나무랄 데 없이 다 좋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뭐 다 주목받아도 이상한 선수들이 아니기 때문에 네, 다음 경기에 또 다른 선수가 주목받을 수도 있고 네, 그러기 때문에 네, 동기부여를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, 선수들이. 네, 네, 감사하고 또 이 부분에서 흐트러지지 않을, 흐트러지지 않으려고 네, 더 다그치고 네, 마인드 컨트롤하고 있습니다.